마지막에는 한 접시에 그냥 고기 종류 다 싸온다. 어, 아, 그거 해야 돼. 잠깐만. 오늘 먹을 음식은 이건 김 모락모락 오는 거. 이거 아니야?
준비해드릴게요.
육회도 하나 보고. 아니야, 다시 보면 원래 못 나온 거 알지?
수정이 썸네일 각이네? 아? 썸네일 각이네?
진짜?
접시가 안 잡혀.
네?
어, 좋다, 야.
따뜻한데.
집게로 집어서 좀 더 줌 당겨서 잡아볼까?
집게 잡아줘?
어.
카메라로?
아, 카메라를 집게로 잡는다고요?
다 몰려서 뭐 고모, 아, 호도구나.
그건 좀 힘든데.
어디야?
약간 에이에스엠알인데?
좋다, 야. 그거 사진 이쁘게 나오겠다, 야. 연기를 같이 찍어야지.
와, 되게 따뜻하다.
약간 심신안정.
그럼 계속 틀어놔. 캐나다에서 불타는 것만 나오는 화면이 있는데, 채널.
<laughs> 맞아.
응.
맛이 없어?
이거 맛있는데.
커피 줄까?
내가
생강, 생강 참 맛있지.
이거 먹어봐봐.
도라지차라고?
내가 생각한 거랑 달라.
어, 이쁘다, 근데.
이거 그것도 먹어.
커피 마실래?
아, 풀 냄새 나는데?
그치? <laughs> 어.
술 냄새나?
도라지 청 가지고 만들었나 보다.
아, 발효맛.
이거 모과야, 모과.
아, 감기 걸렸는데?
먹어?
약간 대추야?
아니?
커피잖아. <laughs>
네, 누가 봐도 비주얼 대추차죠?
그럼 대추 한 잔 해.
아니야.
나 이거 드셔볼래?
차가 싫어?
음,
그치? 어, 근데 너무 뜨거워.
아, 이거 맛있다, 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이거 맛있다.
이게 맛있는데?
이거 정말 맛있다, 이거.
근데 이거 마셔볼래?
난 커피가 좋아.
뭔가 호박엿 녹인 느낌이야.
어, 냄새 진짜 그래.
구수해.
되게 무슨 달지만 않아서 그렇지.
어, 이거 무슨 차예요?
도로, 도라지.
홍도라지차.
홍도라지?
빨간 도라지.
언니 거랑 왜 이렇게 달라? 언니 것도 도라지잖아.
모과.
모과라니까.
아, 쏘리.
혹시 좀 집중을 안 하는 것 같아. 분명 아빠 커피 주문할 때 옆에 있었는데.
한국말 잘 몰라.
이거 대추차?
<laughs> 어, 여기 찻집이잖아. <laughs> 커피 파는 줄 몰랐어. <laughs>
중국, 중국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은 요만한 차 그릇 있을 거 이렇게 생긴 거?
잘하지. <laughs> 무시해.
요만한 거를 갖고 다녀.
우리만 웃어.
음,
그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차를 넣고 뜨거운 물
네.
내가 주문했는데 심지어.
넣어가지고, 그냥, 그냥 집어 이거 따라 먹어.
아, 네가?
어,
그래서 이거 따라서 먹고.
Correction도 내가 했어. 아니요, 도라지차 한 잔. 막 이러면서.
미친. 음, 아빠 대추차? <laughs> 이거 없나?
색깔 대추야, 대추.
교포인데 한국말 겁나 잘해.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재밌어.
야, 이거 맛있는데?
정말. 아, 그치. 아빠 중국에 있었으니까 차를 잘 알- 알겠네.
그렇게까지 아작내도 돼?
아니, 왜 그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꼭 잡으면 깨져?
어, 그러네.
진짜 그- 깨져, 이거.
그럼 이건 뭐야?
이렇게 하면 더 잘 까지고,
우와.
뭐 쉽게 까는 거를 뭐.
그러게. 너무 힘들게 깠네.
요 모서리, 요, 여기를, 응? 상대의 몸통에다 대고 이렇게 꼭 누르면 얘가 콕 찍고 들어가거든.
꼭 까져. 아, 호도 맛있다.
맛있게 생겼다, 호두가.
대박.
같은데.
이다.
달아.
You know, you can move.
아, 동영상이야?
<laughs>
이번 정류소는 국회의사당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국회의사당역 지하철 구 호선입니다. This stop is National Assembly.
아빠가 갈라 그럴까?
응? 대박.
화냈어, 화냈어.
아, 고추가 맵나 봐요.
이거 매운, 매운, 매운 거예요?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요. 근데 맛있어요.
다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미쳐버려 막. 뭘 먹지
어, 감사합니다.
싸잡싸.
맛있어, 맛있어.
손으로, 손으로.
안 되겠다.
젓가락.
안녕.
얘가 참돔이야, 얘가.
이거 어, 누가요? 아, 빨갛한 게 이거구나.
꼬리꼬리 달리들이야.
참돔 안녕. 얜 줄돔?
얘는 광어.
아, 얘가 광어예요? 아, 광어 이렇게 납작했구나.
광어랑 도다리.
엄청 못생겼네.
응, 광어 도다리.
도다리?
섞였어, 광어랑 도다리.
이 검정색은 뭐예요?
예?
검은, 검은색 물고기.
제가 우럭.
아, 우럭 진짜 못생겼네.
야, 오늘 우럭도 좋은데? 멍게, 멍게, 참소라, 소라.
음, 이거 뭔가 더러워. 아, 문어구나.
어? 산낙지.
응, 아, 산낙지.
산낙지, 참소라. 이렇게 멍게.
얘 나오려고 한다.
나온 게 아니라 그 맛.
아, 죽은 건가?
내장인가?
약간 소라의 내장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근데 식감이 더
어, 이렇게 그냥 부셔 먹는 거야?
엄청 고소하다.
음,
고소하지?
음, 음.
근데 이게 하, 아귀 하나의 간이야?
완전 모르겠어. 엄청 크다, 근데.
엄청 많다.
음, 다 하나씩 넣어서 먹어볼까?
이거는 뭐지?
어, 소라 찍어 먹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이 얘는 얘인 것 같아. 얘는.
음,
맛있다.
음, 음.
도착했어. 어. 어.
배가 있던데?
우와, 예쁘다. 야, 삼장인데, 진짜?
인터넷에?
어.
야, 안 내면 안 내면 꼴찌 가위바위보!
야, 저게 뭐라고 이렇게 다들.
가위바위보!
여덟, 여덟 명이 한다고 이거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오겠지.
어!
오!
야, 나 이름이야?
어차피 이거 의미 없어.
몇 개야 이렇게 해봐.
이름이 있는 거야?
여덟 개 맞아.
아니야. 번호 번호.
번호야?
일, 여기서부터 일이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
됐다, 나 한다, 아무거나. 아, 제발.
아, 의미 없.
아, 진짜.
의미 없어. 없어. 순서랑 상관이 없네.
어! 당첨!
발로 차는 거.
베개!
손흥민.
손님이?
발로 차는 거.
말고 사는 거?
점점 가까워져.
어디서?
축구 선수.
중구 축구 선수?
발로 차는 거.
말고 차는 거?
손흥민.
손님이? 손흥민!
축구장.
축구장! 농구장!
발로 차는 거. 발.
운동장!
발. 발로 차는 거.
발로 축구!
발로 차는 거.
발로 차는 거!
어.
축구!
발로 차는 거.
발로 차는 거!
물체, 물체. 뭐야? 그게 뭐야?
축구공!
아!
냄새 개 좋다.
와.
아, 냄새. 향기로워.
그니까.
달고나야.
아, 너무 향기야.
와, 냄새 근데 진짜 좋다.
어, 장난 아니야. 많이 넣어야 돼.
어, 일 대 이, 일 대 일단 일 대 일 대 이로 해볼게.
어, 딱이다.
먼저 너 시음해봐. 좀 섞어. 어떤지. 더 올려, 더 해야 되는지.
야, 냄새가 이게 엄청 강하네.
진짜 미쳤어. 그때 우리 진짜 먹고 반했잖아.
그니까.
어때?
어, 근데 그 집보다는
좀 더 넣어야 돼?
어.
어.
써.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아, 써? 아.
왜냐면 그때 먹었을 때 약간 너무 술 맛이 안
어, 어,
어.
났잖아.
어, 어.
근데 이게 딱 괜찮아. 내가 애들 주고.